안녕하세요. 저는 재일교포 삼 세라서 조금 한국말 잘 못할 수 있어요. 그러니 밑에 자막이 있으니 그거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엽기떡볶이를 시켰고 오돌뼈 주먹밥, 그리고 찹쌀꽈배기랑 크림치즈 핫도그, 그리고 코로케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하, 맛있겠다. 치즈가 처음은 안 비비고 먹어볼 거예요. 음, 음, 음. 음. 매워요. 오, 음, 맵다. 덜 매운맛을 시켰거든요. 그래도 매워요. 소세지. 음. 비벼서 먹어야지. 분모자를 시켰는데 아, 없었어요. 할 수 없지. 맛있어요. 근데 매워요. 오돌 주먹밥. 치즈 덩어리. 치즈 덩어리. 음, 맛있어요. 맵다. 부여서다. 파란 곰.
음. 꽈배기 찍어서. 음. 실은 우리 할매 떡볶이로 먹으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꽈배기랑 같이. 근데 오늘 쉬는 날이라서 음. 음. 저 느낌이지만 꽈배기는 엽기 떡볶이보다 그냥 일반 떡볶이라고 말할까? 그 옛날 떡볶이 같은 그런 그 떡볶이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뭔가 아닌 느낌? 왜지? 음, 근데 꽈배기 맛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일본에서 이천십일 년도인가? 그때 한류붐 불어서 호떡이 엄청 유행됐었거든요. 그 다음에 핫도그가 많이 유행되고 현재가 치즈볼, 그 신오쿠보라고 거기에서 막 지금 치즈볼 팔아요. 저는 꽈배기 팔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사는 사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꽈배기가 일본에서는 없어요. 뭐 닮은 게는 있어요. 뭔가 日本で言ったらドーナツツイストみたいな感じで、これはチャプサルカベギで、あのもち米でなってるのですごく美味しくて、食感がすごい好きで私はよく食べます。 실은 오늘 이거 스마일 꽈배기를 샀었거든요. 그리고 경성 꽈배기도 먹어본 적 있고요. 혹시 찹쌀 꽈배기가 진짜 쫀득쫀득한 꽈배기가 팔고 있는 가게를 알고 계시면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저 꽈배기 맛집 찾아다니는 거 좋아하거든요. 찹쌀 도너츠처럼 쫀득쫀득한 꽈배기를 먹고 싶어요. 한번 남대문 시장에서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 가게가 이제 없어지고 있었거든요. 진짜 쫀득쫀득했어요. 쫀득쫀득. 음.
아, 맵다. 너무 매워. 아, 음, 음, 맵다. 맛있는데 매워요. 어떡해, 어떡해. 이것도 맵고 이게 매우니까 오! 크림치즈 그냥 먹자. 너무 매워서 무서워. 찍어, 찍어, 찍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이거 뭐지? 치즈볼인가? 크림치즈. 크림치즈 치즈볼인가? 그냥 치즈볼인가? 여러분 이거 시켜주세요. 진짜 쫀득쫀득한데 일반 치즈볼보다 겉이 두꺼워요. 그게 찹쌀로 되어 있는 건가? 쫀득쫀득해요. 그래서 안에 치즈는 달달해요. 맛있다. 저 스타일. 음. 핫도그.
뭐지? 왜 이렇게 매운 거야? 음, 맛있다. 꼬치 쫀득쫀득해요. 저는 호떡에 어디가 좋아하냐면 첫 모금, 한 모금, 한 모금째가 엄청 좋아요. 가세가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소세지보다 꼬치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기요. 음. 소세지를 빼고 겉만. 맵다. 그거 아세요? 저 여기에 하나, 둘, 셋, 세 개 나란히 되어 있잖아요. 저번에 영상에서도 얘기했는데요. 이거 똑같지가 않아요. 하나하나씩 얼굴 달라요. 진짜예요. 뭐 어떻게 다르냐면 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이 애는 뭔가 여기가 코부터 입까지가 여기가 넓어요. 그래서 조금 순수한, 조금 마누케 미타이나 손나 효정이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이 애는 전반적으로 애기 같은 그런 얼굴이에요. 아실까요? 이 애는 와일드한 느낌? 같은 이렇게 조금 입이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쭉 나와 있고요.
삼형제, 토토로 삼형제. 오. 음. 음. 이렇게. 이. 매워요. 매워요. 매워요.
아니, 뭔가 만두 같은 향 맛이 나요. 일본에도 엽기떡볶이가 있는데요. 전혀 떡이 달라요. 한국게 훨씬 쫀득쫀득해요. 어. 맵다.